공압 공개문제 5번에 대한 기본 동작 전기 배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번 수정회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1열부터 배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24V에서 PB1A 접점 배선합니다. 그리고 나와서 S1 센서의 플러스 단자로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단자는 0V 단자로 연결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1열이 마무리가 되고요. 자, 그 다음 2열 배선 진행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할 거는 S1 센서 시그널 단자에서 K1 릴레이로 연결되는 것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K1 릴레이 플러스 단자로 이렇게 배선을 진행을 해주고요. 그 다음 K1 릴레이 마이너스 단자는 0V 단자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2열에서 나머지 부분을 또 진행을 해줘야 되겠죠. 자, 24V에서 K1A 접점. 자, 그 다음 나와서 K4B 접점입니다. K4B 접점. 자, 그 다음에 나와서 아래로 쭉 내려가겠습니다. 이 왼쪽으로 꺾어 들어가면 S1 시그널 단자 쪽으로 가게 되는데, 그냥 아래로 쭉 내려간다고 했을 때는 여기 있는 K1 릴레이 플러스 단자 쪽으로 이렇게 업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2열 배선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3열 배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4V에서 S2 센서의 플러스 단자로 연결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단자는 0V 단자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3열 배선이 마무리가 되고요. 그 다음 이제 4열 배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2 시그널 단자에서 K1A 접점 연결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나와서 K3B 접점 연결해 줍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나와서 K2 릴레이로 연결해 줍니다. 그래서 K2 릴레이 플러스 단자로 연결을 해주고요. 그다음 마이너스 단자는 0V 단자로 연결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4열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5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4V에서 K2A 접점, K2A 접점 연결해주고요. 그 다음에 나와서 자, 이번에도 아래쪽으로 가겠습니다. K3 B 접점 인풋 단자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K3 B 접점 인풋 단자 위에 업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주시면 5열까지 배선이 완료가 됐고요. 그 다음에 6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6열은 24V에서 LS2A 접점으로 배선이 됩니다. 그래서 24V에서 LS2의 NO 단자로 연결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COM 단자로 나옵니다. 그리고 K2 A 접점을 연결해 줍니다. 마찬가지로 나오도록 하고요. 그 다음 K4 B 접점을 연결을 해준 다음에 나와서 K3 릴레이로 연결을 해줍니다. K3 릴레이 플러스 단자로 연결을 해주고, 다음 마이너스 단자는 0V 단자로 연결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6열 배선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제 7열 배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4V에서 K3 A 접점 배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밑으로 가겠습니다. 이번에도 K4 B 접점 인풋 단자로 업어주도록 하겠습니다. K4 B 접점 인풋 단자로 이렇게 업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좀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K4 B 접점이 두 군데입니다. 두 군데인데 왼쪽에 업어야 되냐 오른쪽에 업어야 되냐 이거를 망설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왼쪽에 있는 이 접점은 2열에서 사용했던 접점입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하려고 하는 거는 6열에 있는 K4 B 접점으로 연결되는 곳이기 때문에 6열 K4 B 접점인 이 두 번째 접점 위쪽에 업어주셔야 맞는 배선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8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8열. 자, 24V에서 LS1인데 화살표 있고 B접점이기 때문에 우린 반대로 배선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LS1에 NO 단자로 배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OM 단자로 나와서 K3A 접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K3A 접점. 그 다음에 나와서 K4 릴레이 플러스 단자로 연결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단자는 0V 단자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주시게 되면은 지금 8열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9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4V에서 K4A 접점, 다음 나와서 K1B 접점, 다음에 나와서 밑으로 가겠습니다. 이번에도. 그래서 K4 릴레이 플러스 단자 위에 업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10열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아니죠. 6, 7, 8, 9. 9열이네요. 9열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4V에서 K1A 접점, K1A 접점 연결해주고요. 그 다음에 나와서 Y1 솔레노이드 쪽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는 0V 단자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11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4V에서 K2A 접점, 다음 나와서 Y2 솔레노이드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1, 2, 3입니다. 1, 2, 3. 그래서 여기 Y2에다가 연결을 해주도록 하고요. 다음 반대쪽은 마이너스 0V 단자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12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4V에서 K3A 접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와서 Y3 솔레노이드 쪽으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단자는 0V 단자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주시게 되면은 공압 공개문제 5번의 기본 동작에 대한 전기 배선이 모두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동작 테스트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